여러분, 지금 당장 냉장고 문을 열어보시면 야채 칸 구석에 1,000원짜리 무 한 개가 굴러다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우리는 흔히 무를 인삼보다 귀한 하얀 보약이라고 부르며 소화가 안 되거나 국물 맛을 낼 때 아무 의심 없이 썰어 넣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무심코 집어든 그 무 한 조각이 늙고 지친 여러분의 콩팥을 살리는 기적의 명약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콩팥 기능을 심각하게 손상시키고 평생 투석기 앞에 앉게 만드는 치명적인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특히 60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장기 기능은 젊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런 문제 없이 소화해내던 식습관들이 나이가 들면 오히려 콩팥 건강을 위협하는 흉기가 되어 돌아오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아픈 몸과 마음까지 치료하고 싶은 30년차 신장내과 전문의 박지훈입니다. 저는 지난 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대학병원의 차가운 수술실과 긴박한 응급실을 오가며 수많은 환자분들의 마지막 순간을 곁에서 지켜봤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점은 술이나 담배를 전혀 하지 않고 오직 건강을 위해 몸에 좋다는 음식만 챙겨 드셨던 분들이 잘못된 섭취 방법 하나 때문에 콩팥이 완전히 망가져서 실려오는 비극적인 상황을 매일같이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콩팥은 침묵의 장기라서 70% 이상 망가지기 전까지는 아무런 비명도 지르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의 남은 콩팥 수명을 결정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하고 시급한 시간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 걱정하지 마시고 저 박지훈을 여러분의 매일 아침 건강을 책임지는 든든한 개인 주치의로 곁에 두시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자, 준비되셨다면 콩팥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무의 두 얼굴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의 식탁 위를 점검해야 할 첫 번째 주의 대상은 바로 무와 당근 그리고 오이의 만남입니다. 아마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우리가 명절에 먹는 비빔밥이나 김밥 속에는 으레 하얀 무와 주황색 당근이 짝꿍처럼 들어가 있고, 고기를 먹을 때도 쌈무와 오이는 실과 바늘처럼 따라다니기 때문입니다. 색깔로만 본다면 알록달록하여 보기에 좋고 아삭한 식감도 잘 어울리지만 의학적으로 볼 때 이 둘의 만남은 콩팥을 위한 영양소를 깡그리 지워버리는 가장 허무한 조합입니다. 이것은 독을 먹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여러분이 비싼 돈을 들여 섭취한 좋은 성분들이 서로 싸우다가 결국 소멸해버리는 안타까운 상황을 뜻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며칠 전 저를 찾아오셨던 63세 한 여사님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여사님은 평소 고기보다 채소를 즐겨 드시는 채식 위주의 식단을 철저히 지키시는 분이었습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라고 무생채를 자주 만들어 드셨는데 색감을 예쁘게 내기 위해 항상 당근을 채 썰어 넣고 오이까지 곁들여 드셨다고 합니다. 한 여사님은 본인의 식단이 완벽하다고 믿었지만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콩팥의 모세혈관 상태가 마치 80대 노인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 혈관 벽을 보호하는 항산화 물질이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원인은 바로 당근과 오이 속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강력한 분해 효소 때문이었습니다. 무는 사과보다 10배나 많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어 콩팥 혈관에 낀 녹을 닦아내는 최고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무와 당근을 함께 썰어 섞는 순간 당근 속에 숨어있던 아스코르비나아제가 밖으로 튀어나와 무의 핵심 성분인 비타민C를 순식간에 파괴해버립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두 가지 채소가 섞이고 불과 몇 분 만에 비타민의 효능은 거의 사라진다고 합니다. 결국 한 여사님은 수년 동안 정성껏 요리해서 드셨지만 사실상 콩팥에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빈 껍데기만 섭취해온 셈입니다. 입에는 즐거웠을지 몰라도 영양분이 절실했던 콩팥은 굶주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급성 독약은 아니지만 콩팥이 스스로 회복할 힘을 서서히 빼앗는 잘못된 습관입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여러분의 머릿속에도 사랑하는 가족의 밥상이 떠오르셨습니까? 몸에 좋으라고 무와 당근을 갈아서 주스나 반찬으로 만들어 가족들에게 주셨던 기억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공유 버튼을 눌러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보내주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평소에 무를 어떻게 드시고 계셨는지 댓글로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더 좋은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실수가 단순히 내 몸에 들어올 영양분을 놓치는 정도였다면 지금부터 설명해드릴 두 번째 조합은 여러분의 콩팥을 물리적으로 파괴하는 훨씬 더 심각하고 위협적인 문제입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찬바람이 불 때 김이 펄펄 나는 뜨거운 국밥 한 그릇에 아삭하고 짭짤한 깍두기를 얹어 먹는 그 맛을 사랑하실 겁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시원하고 개운한 맛 뒤에는 콩팥의 숨통을 조이는 무서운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바로 고온에 의한 짠맛의 은폐 현상과 그로 인한 나트륨 과다 섭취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직접 진료했던 70세 강 선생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 주말마다 산행을 즐기실 정도로 체력에 자신감이 넘치셨던 강 선생님은 어느 날 새벽 자다가 갑자기 가슴이 터질 듯한 답답함을 느끼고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폐에 물이 가득 차올라 숨을 쉴 수 없는 급성 폐부종 상태였습니다. 콩팥이 망가져서 배출하지 못한 수분이 역류하여 폐까지 차오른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겨우 의식을 찾으신 강 선생님은 저에게 억울함을 호소하셨습니다. 나는 평소에 찌개도 건더기만 먹으려 노력했고 싱겁게 먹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상담 결과 문제의 원인은 강 선생님이 즐겨 드시던 아주 뜨거운 국밥과 깍두기 국물에 있었습니다. 사람의 혀에 있는 미각세포는 음식의 온도가 높을수록 짠맛을 감지하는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마치 뜨거운 열기가 혀에 마취제를 놓은 것과 같아서 소금물처럼 짠 국물도 뜨거울 때는 간이 딱 맞는 구수한 맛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혀가 솟고 있는 사이에 깍두기에 배어있던 엄청난 양의 소금기까지 더해지면 우리 몸속 혈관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혈액 속의 염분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면 삼투압 원리에 의해 주변의 물을 혈관 안으로 마구 빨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혈관은 마치 물을 너무 많이 넣은 물풍선처럼 팽팽하게 부풀어 오르고 콩팥 내부의 미세한 여과장치인 사구체는 이 거대한 혈류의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리게 됩니다. 특히 밥을 국물에 말아 드시는 행동은 밥알이라는 스펀지를 이용해 국물 속에 녹아있는 나트륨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긁어먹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강 선생님을 쓰러뜨린 것은 세월이 아니라 바로 이 뜨거운 국물과 짭짤한 무의 잘못된 만남이 불러온 혈관 속 쓰나미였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족 중에도 뜨거운 국물 없이는 밥을 못 드시거나 국에 깍두기 국물을 부어 드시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공유 버튼을 눌러 이 영상을 가족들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사랑하는 가족의 콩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나는 국밥을 먹을 때 국물을 남기는 편인지 아니면 바닥까지 다 드시는 편인지 댓글로 솔직한 식습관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경각심을 주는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앞선 두 가지 사례가 콩팥을 서서히 옥죄어오는 만성적인 위협이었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번째 케이스는 여러분의 생명을 단 1초 만에 위태롭게 만들 수 있는 응급 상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수록 병원 약보다는 자연에서 얻은 식품이 몸에 더 순하고 안전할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약을 드시면서도 건강보조요법으로 매일 아침 생무를 갈아 즙으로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치료가 아니라 몸속에서 화학 폭발을 일으키는 것과 같은 매우 위험한 도박입니다. 실제로 지난달 저희 병원 응급실로 실려오셨던 68 세정 여사님의 사례가 이를 증명합니다. 정 여사님은 10년 넘게 혈압 조절제를 복용해 오시던 모범적인 환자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지인들로부터 무즙이 혈관 청소에 탁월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약에만 의존하는 것이 싫어서 매일 아침 식사 대용으로 진한 무즙을 한 잔씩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정 여사님은 천연 소화제이자 해독제인 무가 몸을 살릴 것이라 확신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섭취 후 불과 30분이 지나지 않아 정 여사님은 극심한 어지러움을 느끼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심장박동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 증상과 함께 혈압이 위험 수치까지 떨어진 쇼크 상태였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약물과 식품의 치명적인 중복 효과 때문입니다. 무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우리 몸에 들어와 혈관을 넓혀주는 강력한 확장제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정 여사님이 이미 혈관을 인위적으로 넓혀주는 고혈압약을 복용 중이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약 기운으로 활짝 열려있는 혈관에 무즙이라는 천연 확장제가 또다시 들이닥치니 혈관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과도하게 늘어났고 뇌로 가야 할 혈액의 압력이 순식간에 떨어지며 실신하게 된 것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무를 즙으로 농축해서 마실 경우 칼륨의 농도가 급격히 높아집니다. 건강한 콩팥이라면 소변으로 배출해내겠지만 노화로 기능이 저하된 콩팥은 이 많은 칼륨을 걸러내지 못합니다. 피 속에 쌓인 칼륨은 심장의 전기 신호를 교란시켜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체나 부작용이 아니라 두 가지 성분이 몸속에서 정면 충돌하여 일으킨 교통사고와 같습니다. 현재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절대로 무를 생즙 형태로 농축해서 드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건강을 위한 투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콩팥과 심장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가는 행위입니다. 저 박지훈은 여러분이 이런 안타까운 실수로 건강을 잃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와 함께 올바른 의학 지식으로 평생 흔들리지 않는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은 100세까지 건강한 삶을 약속하는 저와의 소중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듣고 겁에 질려 냉장고에 있는 무를 전부 갖다 버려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부디 진정하시고 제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오히려 무는 70년 동안 고생한 여러분의 콩팥을 위로해줄 최고의 천연 해독제입니다. 무 특유의 매운맛을 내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 성분은 탁해진 혈액 속 찌꺼기를 씻어내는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고, 디아스타아제 효소는 소화를 도와 콩팥의 과부하를 막아주는 고마운 일꾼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고들은 무 자체가 나빠서가 아니라 무의 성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섭취했기 때문에 발생한 안타까운 오해입니다. 아무리 좋은 명검이라도 잡는 법을 모르면 내 손을 베는 흉기가 되듯이 무도 올바른 사용법을 모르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는 위험한 성분은 빼내고 좋은 성분만 남겨서 콩팥을 살리는 진짜 조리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억울한 누명을 쓴 무의 오해를 풀었으니 지금부터는 실제로 여러분의 콩팥을 펄펄 끓는 용광로처럼 뜨겁고 활기차게 되살려줄 첫 번째 기적의 조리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차가운 무와 뜨거운 생강이 만나 탄생한 무생강찜입니다. 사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60대 이상의 환자분들 중 열의 아홉은 콩팥 기능 저하와 함께 심각한 수족냉증을 호소하십니다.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몸속에 따뜻한 불씨인 양기가 꺼져가고 그 자리에 차가운 냉기가 들어차게 됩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장기 중에서 추위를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기관입니다. 콩팥이 차가워지면 마치 겨울철 수도관이 얼어붙듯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액순환이 느려져서 노폐물을 걸러내는 필터 기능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밤마다 소변이 마려워 두 번 세 번씩 잠을 설치는 야간요 증상에 시달리는 이유도 바로 콩팥이 차가워져서 수분을 붙잡아둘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때 필요한 것이 무의 성질을 바꾸는 연금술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무는 성질이 서늘하여 열을 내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젊고 열이 많은 사람에게는 좋지만 몸이 식어가는 어르신들이 생무를 과도하게 드시면 오히려 콩팥의 온도를 더 떨어뜨리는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찜기라는 도구를 이용해 무에게 뜨거운 열기를 불어넣어야 합니다. 무를 도톰하게 썰어 그 위에 얇게 저민 생강을 넉넉히 올리고 푹 찌게 되면 놀라운 화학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무가 가진 차가운 독성은 수증기와 함께 날아가고 그 빈자리에 생강의 강력한 열기와 진저롤 성분이 깊숙이 스며들게 됩니다.
이렇게 조리된 무는 더 이상 차가운 채소가 아니라 콩팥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최고의 보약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따뜻한 성질로 변한 무를 섭취하면 쪼그라들었던 콩팥 혈관이 봄눈 녹듯이 부드럽게 이완되고 확장됩니다. 길이 넓어지니 피가 시원하게 통하게 되고 정체되어 있던 독소들이 소변을 통해 막힘없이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이 조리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솜털처럼 가벼워지고 무엇보다 밤새 화장실을 들락거리느라 설치던 잠을 푹 잘 수 있게 되었다며 기뻐하십니다. 만드는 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밥을 지을 때 밥솥 위에 얹어서 쪄도 좋고 찜기에 넣고 젓가락이 쑥 들어갈 정도로 푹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소화 흡수율도 생으로 먹을 때보다 몇 배나 높아져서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여러분의 차가운 콩팥에 불을 지펴줄 생명의 연료입니다. 혹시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 예전부터 이 무생강찜이나 익힌 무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만약 계신다면 드시기 전과 후에 몸 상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소변 보는 것은 좀 편해지셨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생한 후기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겪은 긍정적인 변화의 경험담이 지금 이 순간에도 망설이고 계신 다른 환자분들에게는 그 어떤 의사의 말보다 더 큰 희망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앞서 배운 무생강찜으로 콩팥의 온도를 따뜻하게 데웠다면 이제는 콩팥 기능이 이미 많이 떨어져서 채소 한 조각 먹는 것조차 두려워하는 분들을 위한 아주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뵙다 보면 칼륨 수치가 무서워서 그 좋아하던 무반찬을 아예 끊었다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와 같은데 이 필터가 오래되어 구멍이 막히면 채소 속에 들어있는 칼륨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속에 쌓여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 속에 들어있는 그 귀한 항산화 성분들을 전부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아주 간단하지만 놀라운 반전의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흔히 볼 수 있는 무말랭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채소를 말리면 수분이 날아가고 성분이 응축되니 칼륨도 더 많아지는 것 아니냐고 걱정부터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단순히 말리기만 해서 드시면 칼륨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단계별 세척 과정을 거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선 무말랭이를 준비하셔서 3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약 30분 동안 푹 담가 두십시오.
이 과정이 바로 콩팥을 살리는 핵심 열쇠입니다. 칼륨은 물에 잘 녹는 수용성 성분이라서 따뜻한 물을 만나면 무조직 밖으로 스르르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30분이 지나면 무말랭이를 꺼내서 손으로 물기를 꽉 짜주십시오. 이때 무 속에 남아있던 칼륨의 절반 이상이 물과 함께 씻겨 내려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확실한 안전을 위해 다시 한번 새로운 물에 담가서 가볍게 헹구고 다시 한번 꽉 짜주십시오. 이렇게 두 번의 과정을 거치면 무 속에 들어있던 칼륨은 무려 70% 가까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정말 신비로운 점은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이나 빈혈을 막아주는 철분 같은 미네랄은 무의 섬유질에 단단히 결합되어 있어서 칼륨처럼 쉽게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콩팥에 부담을 주는 위험 요소인 칼륨은 물에 씻어버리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보석 같은 영양소만 남기는 아주 영리한 조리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콩팥을 위해 원재료를 재설계하는 과학적인 과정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 제대로 아는 것이 생명입니다. 막연한 공포 때문에 좋은 식재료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과학적인 원리를 이용해서 내 몸에 맞게 바꿔먹는 지혜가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콩팥을 지키겠다는 여러분의 굳은 결심을 보여주실 차례입니다. 댓글창에 건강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그 짧은 단어가 앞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겠다는 저와의 소중한 약속이 될 것입니다. 칼륨을 걷어내고 따뜻한 온기를 채웠다면 이제는 여러분의 기력을 보충해줄 콩팥 맞춤형 최고의 단백질 식단을 완성할 차례입니다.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뵙다 보면 선생님, 콩팥이 나쁘면 고기를 먹지 말라는데 기운이 없어서 어떻게 삽니까? 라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맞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생명줄과 같은데 단백질을 무작정 끊어버리면 기운이 빠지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오히려 다른 병을 부르게 됩니다. 하지만 소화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기름진 고기를 드시면 몸속에서 분해되지 못한 단백질 찌꺼기가 암모니아라는 독소로 변해 콩팥을 쉴 새 없이 괴롭히게 됩니다. 이때 콩팥의 짐을 대신 짊어지고 깨끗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최고의 해결사가 바로 무와 황태의 만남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기적의 한 그릇은 바로 맑은 황태 뭇국입니다. 왜 하필 황태일까요? 황태는 명태가 겨울바람을 맞으며 얼고 녹기를 반복하며 만들어진 그야말로 정성의 산물입니다. 일반 고기에 비해 지방 함량은 거의 없고 단백질의 질은 매우 높아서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여기에 무가 함께 들어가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일어납니다. 무 속에 들어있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천연 효소는 황태의 단백질이 우리 몸속에서 아주 잘게 분해되도록 돕는 가이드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이 잘 분해되면 콩팥이 독소를 걸러내기 위해 억지로 쥐어짜며 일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콩팥 입장에서는 처리하기 힘든 커다란 쓰레기 더미 대신 아주 작은 먼지를 처리하는 것처럼 일이 훨씬 수월해지는 것입니다. 조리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황태를 참기름에 볶지 마시고 끓는 물에 바로 넣어 담백하게 끓여내십시오. 콩팥은 기름진 성분보다 맑고 투명한 성분을 훨씬 좋아합니다. 또한 황태 대신 두부를 활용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과 무의 해독 성분이 만나면 콩팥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최소화되면서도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빈틈없이 채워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병을 키우는 식사가 아니라 병을 고치는 약이 되는 식사입니다. 거창하고 비싼 보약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1,000원짜리 무와 황태 한 마리가 수백만 원짜리 약보다 여러분의 콩팥을 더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이 방대한 내용들을 내일 아침 밥상에서 바로 실천하실 수 있도록 딱 세 단계의 핵심 행동 수칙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이론은 잠시 잊으셔도 좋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 원칙만큼은 여러분의 콩팥 생명줄이라고 생각하시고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첫째는 멈춤입니다. 가장 먼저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드시는 그 위험한 생무즙과 무와 당근을 섞어 드시는 습관, 그리고 국에 밥을 말아 드시는 습관부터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둘째는 채움입니다. 이제는 무를 그냥 드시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요리해서 드셔야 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생강과 함께 푹 쪄서 따뜻한 성질로 바꾼 물을 드시거나 미지근한 물에 담가 칼륨을 충분히 빼낸 무말랭이를 활용하십시오. 그리고 일주일에 3번 이상은 황태 뭇국으로 콩팥의 활력을 채워주십시오. 셋째는 확인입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십시오. 소변 색깔이 맑고 거품이 없다면 콩팥이 웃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기적이나 비싼 약 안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서 짠 국물 한 숟가락을 덜어내는 그 작은 용기, 그리고 내 몸을 위해 정성껏 물을 익히는 그 수고로움이 모여 여러분의 10년 뒤 미래를 결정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병원 기계에 의존하는 환자가 아니라 매일 아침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하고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평범하지만 위대한 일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화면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이 저와 이 귀한 인연을 맺어주신다면 저는 앞으로도 저만이 알고 있는 숨겨진 건강 비결들을 아낌없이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영상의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므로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질병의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건강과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30년 차 의사의 진심을 담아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